좋아? 네, 안녕하십니까. 스마트 굴착기입니다. 예, 드디어 어제 토요일 새벽에 제가 미니 DX17Z5를 받았어요. 우선 받고 나니까 <laughs> 우선 귀여워요. 귀엽고, 자, 활약 용도는 제가 뭐 집에서 조금 쓰고 또 현장에서 쓰려고 사긴 샀는데 좀 적응 좀 해야 되겠네요. 근데 뭐 다른 거는 상관없는데 이제 <laughs> 조그맣다 보니까 이게 모든 게 조그맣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하듯이 하면 안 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거는 타면서 한번 조정하는 걸 하고, 우선 차가 왔으니까 한번 좀 살펴봐야죠. 한번 살펴봐야 되니까, 우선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디자인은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고, 이게 트랙 가변이기 때문에 좁은 데서는 접히고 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막상 보니까 튼튼해요. 그래서 한번 타봐야 되겠죠. 또 고무 트랙이고, 아, 좋네요. 이쪽 보자. 자, 한번 열어볼까? 어우, 잠깐만요. 아유야, 엔진 작다. <laughs> 정말 작다. 에어클리너도 여기서 갈고, 연료일 다 갈고, 이건 냉각수 갈고, 엔진 오일. 필터가 안 보이는데 어느 방향이 있겠죠? 저기 있네. 필터가 저쪽 안에 있네. 그래도 앞에서 이렇게 기본 엔진 오일 갈 수 있게 정비할 수 있게 잘 해놨네. 경광등은 어제 제가 이렇게 제 거 붙여놓은 거고, 이 안에는 뭐 잠깐 뭐 조금 넣어놓은 거, 장갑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, 저 뭐야, 높이가 제한이 있는 곳에서 좀 뜯을 수 있게, 가벼울 것 같아요. 한 두 사람이, 한 사람만 잡고 있으면 펴가지고 내려도 될 것 같아요. 낮에다는 가까이 있고, 연료. 어제 연료를 넣는데 딱 2만원 들어가더라고요. 2만원. 근데 2만 어제 가득 넣어놓고 이게 몇 리터인지를 아직 모르겠어요. 제가 아직 그거 잘 모르다 보니까 한번 오늘 써봐가지고 기름이 하루 쓸 수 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죠. 또 트랙이 가변이 되면 요거를 또 뜯어가지고 이렇게 빼고 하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이렇게 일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, 이쪽은 아까 무언지를 몰라가지고 열어보려 했더니 어떻게 여는지를 몰라요. 모르고, 보자 보자. 힘플레 있고 나이트 있고, 이것도 뭐 유튜브에서 보긴 봤는데 잘 생각이 안 나요. 일단 사용하다 보면 되겠죠. 의자하고 간단해요. <laughs> 미니 맞게 실린더 보어 커버들 다 있고, 보어 커버 다 있고, 링크도 너무 귀여워요. 링크도 원터치로 한 번에 딱 풀리더라고요. 여기 커버도 이런 식으로 또 덧대가지고, 이 미니 17을 사게 되면 이 대버켓을 주더라고요. 본버켓, 쪽버켓, 그 다음에 립바는 이제 구입을 한 거죠. 이제 이 나무 뿌리를 제거를 파야 되기 때문에 제가 구했습니다. 이거 나이트는 요거 하나 이쪽에 한 다섯 개 딱 해놓고, 나중에 이쪽 앞에다가 컷걸이, 그 다음에 전기를 더 쓸 수 있는 거를 좀 만들어야 되겠어요. 좀 끌어와 가지고, 보편적으로 우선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받아봤기 때문에 엄청 좋습니다. 엄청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어제는 그 오던차에다 끌고 오면서 차가 실려 있는지 안 실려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3W 같은 경우는 싣고 오면 무게감도 있고 아우 막 휘청휘청 되는데 <laughs> 실었는지 안 실었는지 모르겠어요. 아우 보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. 오늘 또 첫 스타트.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 나무 뿌리를 니빠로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한번 해봐야 되거든요. 이걸 해놔야 나중에 또 큰 차가 와가지고 옮기고 밭을 만들고 하거든요. 오늘은 큰 차 갖고 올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걸 구입하고 나중에 또 밭 만들 때 또 요거 쓰고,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. 브레카나인은 이쪽에서 뭐 조정을 해갖고 <laughs> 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쪽에서 여기 하면 되고. 아주 잘 만들었어요. 아, 링크가 엄청 귀여워요. 링크. 예, 잘 팔릴만 하겠네. 우선은 뭐 고객들이 이제 쓰는 거에 따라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저도 한번 써보면서 장단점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, 이렇게 또 이제 재산이 하나 생겼으니까 잘 아껴가면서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스타트 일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지.